십일 화 중국 지준율 인하, 버블 확률이 높아진다. 중국이 이천십구 년 구월 십육일부로 지준율을 영 점 오 퍼센트 인하하기로 했다. 나는 유로존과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가 단행된 뒤에 시행될 것으로 생각했으나 더 빨랐다. 첫 번째 그래프는 달러 위안 환율, 상하이 종합주가지수, 일 년물 중국 국채금리, 지준율 발표 인하 시점을 나타낸다. 이천십팔 년 사월부터 지준율 인하는 곧 국채금리 하락을 의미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초 지준율 인하가 일 년물 국채금리를 이 점 오 퍼센트 이하로 끌어내렸고 랠리는 시작했다. 보라색 박스와 같이 이천십구 년 사월 주식시장 급락 전 중국 국채금리가 먼저 가파르게 반등했다. 칠월에도 중국 주식시장이 하락 전 국채금리 반등이 있었다. 이는 현재 중국의 주식시장이 금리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뜻이다. 이번 지준율 인하로 국채금리가 추가적으로 하락할 것이 뚜렷하고 이는 호재로 작용할 듯하다. 또한 오는 구월 이십일 추가적인 금리 인하가 단행될 듯하다. 두 번째 그래프는 지준율과 에이에이 등급의 회사채 금리이다. 보다시피 지준율 인하는 회사채 금리 하락으로 작용했다. 하지만 올해 일월 이후 지준율 인하가 멈추자 회사채 금리도 하락세를 멈추고 서서히 반등세에 있다. 지준율 인하는 이런 회사채 금리를 하락시킬 것이다. 에이에이 등급의 회사채는 중국 회사채 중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아직까지는 호재가 많아 보인다. 하지만 금리 인하에 우호적으로 반응하는 주식시장은 이천십오 년을 연상케 한다. 세 번째 그래프는 이천십오 년 당시 지준율, 기준금리 인하 시기와 일 년물 국채금리, 달러 위안 환율, 주식시장을 나타낸다. 보다시피 금리가 가파르게 떨어지자 중국의 주식시장이 폭등했다. 그리고 일 년물 국채금리가 급반등하면서 주식시장은 다시 폭락했다. 당시는 보라색 점선 박스와 같이 환율 통제가 있었고 지금도 환율이 달러당 칠 점 일 위안 근처에서 통제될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연준이 같이 발맞춰서 금리를 인하해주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하면 이천십오 년과 비슷한 매우 충격적일 수 있다. 다만 인민은행이 당시만큼 완화를 시행할지는 미지수이다. 네 번째 그래프는 이천십오 년 중국 주식시장 폭등 당시 십 년물 미 국채금리와 일 년물 중국 국채금리를 나타낸다. 보다시피 둘의 스프레드는 벌어졌고 증시 붕괴 이후 십 년물 국채금리는 가파르게 하락했다. 이번에 중국 증시가 상승하고 붕괴한다면 십 년물 국채금리는 붕괴 후 일 퍼센트 이하로 하락할 것이다. 기회와 위험이 동시에 다가오고 있다.